The stars align. The sweetest taste we're capturing this life now. So special, how could we ever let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원 관중으로 가득 찬 경기장입니다. 오늘은 캐스터 박종윤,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기대를 모을 수밖에 없는 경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코치들은 그들의 방식을 얘기할 수 있지만 결국 직접 뛰는 건 선수들입니다. 어떤 선수가 뛰어난 활약을 펼칠까요? 어떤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에드아르도 카마빙가이, 카일 워커, 필 포든.
소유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한 현명한 플레이입니다.
좋은 찬스입니다.
완벽한 세이브! 이보다 잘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클리어. 골입니다. 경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경기 첫 골!
Goals for the visitors, number 8.
다시 보시죠. 발등에 제대로 치면서 엄청난 파워로 날아갔습니다. 골키퍼가 손쓸 방도가 없었습니다. 1대0 상황 경기 재개됩니다. 페를랑 맨디.
비니시우스 주니어, 베르나르도 실바, 카마빙가. 레알 마드리드 볼을 뺏겼습니다.
네덜란드가 공 잡고 있습니다.
처리하기 쉬운 슈팅, 골키퍼 차분하게 막아냅니다.
카일 워커,
필 포든에게 맨디.
호셀루,
좋은 수비 판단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필 포든. 잘 전진하고 있습니다.
골! 추가 득점 성공. 이제 이 차이를 지키면 됩니다.
Goal for the visitors, number 20, Bernardo Silva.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난 파워로 공을 때리는데 거의 무슨 대포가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대단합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이제 스코어 2대0. 집중력을 잃었어요. 스로인 됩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엘링 홀란, 잭 그릴리시에게 네덜란드의 던지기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4 minutes of added time.
나다나케, 베르나르도 실바에게 슛찬스예요.
들어갑니다. 또다시 득점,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Goal for the visitors, number 19.
공간을 너무 많이 줬습니다. 수비는 태클을 해서라도 이건 막았어야 했죠.
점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잔인할 만큼 일방적인 전반전이었습니다.
하프타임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Coming up half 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me draw number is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mes.
경기 재개됩니다. 후반전 함께 보시죠.
호셀루, 심판 파울을 선언합니다.
레알 마드리드 공 뺏깁니다.
수비라인 뒤쪽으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수비적으로 경기 임하고 있습니다. 호셀루,
로드리고에게
1대1 찬스 여기서 만들어내야 합니다. 본인에게 실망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오프사이드입니다. 키퍼가 볼을 가져갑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훌리안 알바레스입니다. 필 포든, 더 촘촘하게 공격해야 합니다.
들어가나요? 들어갑니다. 4골차로 앞서가며 완벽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Goal for the visitors, number 10, Erling Haaland.
다시 한번 보시죠. 정말 상황을 잘 판단했습니다. 깔끔한 헤더로 골을 마무리 짓습니다.
교체 선수를 준비하네요. 경기 20분 남았습니다.
세바스티안 로데.
팀원들을 활용해야죠.
잘 공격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수비에게 이 공격을 저지당합니다.
엘링 홀란, 필 포든, 키퍼 선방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아, 이건 오프사이드네요.
레알 마드리드 교체 카드 사용합니다.
경기 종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 홈팬들이 기대하던 모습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네요. 자, 상황이 낙관적이지 못하지만 그래도 팬들을 위해서는 매 경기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루카 모드리치. 여기 호셀루입니다. 호드리구에게 유려하게 패스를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좋은 기회죠? 들어갑니다. 하지만 따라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시 보시죠. 정말 깔끔한 슈팅이네요.
Goal for Real Madrid, number 14.
골키퍼는 절대 막을 수 없었을 겁니다. 정말 멋진 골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홈팬들은 만족해할 수 없을 만한 패배를 기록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hope you've enjoyed your day here.
오늘은 정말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Have a safe journey home.
날카로움이 부족했습니다. 너무 느리게 플레이했고요. 수비에서도 실수가 많았습니다. 정말.